챗지피티야, 내 셀카 보내면서 남사친한테 고백할 건데 몸매 보정 좀 해줘. 보정해달라는데 말을 부정하네. 간지나게 몸매를 보정해달라고. 아니, 박재범이 부른 몸매 말고 내 몸매를 보정해줘야지. 내가 부른 건 또 어떻게 찾았냐. 매의 눈이네. 매의 눈이 갑자기 여기서 왜 나와? 그냥 내 셀카 지브리로 만들어줘. 내 발음이 그렇게 구렸나? 지브리로 해달라니까 지브라로 해주네? 와, 진짜 쥐브라네. 부럽다. 아니 아니 그, 그 말이 아니라! 그 말이 아니라니까 다른 말을 보여준 거구나. 왜 자꾸 horse를 보여줘. Horse 봐. 뭔 말을 못하겠네. 할 말이 없네. 알겠어 알겠어 됐고, 내 셀카 그냥 에이아이처럼 예쁘게 보정해줘. 예쁘게란 말 몰라? 당신의 얼굴과 예쁘게는 어울리지 않는 말입니다. 그래, 너랑 나랑도 어울리지가 않는다. 삭제.